반갑습니다.
아웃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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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웃.
반갑습니다.
에이, 아웃, 아웃, 아웃.
여러분들, 제가 중앙대학교 나왔는데 이재명이가 중앙대학교 나왔어요.
일 잘해, 일 잘해.
그런데 제가 이 년 선배입니다. 제가 교육을 잘못 시켜가지고
앞에서 일 잘해, 일 잘해.
이재명 이 친구가 입만 열면 거짓말하고 입만 열면 말 바꾸고 이런 거 다 알고 있죠? 근데 사람이 나이가 먹으면 변할까요?
너도 똑같아.
안 변할까요? 이재명이가 자기는 정치 보복을 모른다 그러는데 뭐 요즘 와가지고 대법관들 뭐 타, 탄핵한다, 국정조사한다.
뭐저 인기가 있다고 너나 잘하세요.
그렇기 때문에 이재명 절대로, 그러니까 우리 모두 속으면 안 되겠죠?
너나 속이지 마세요.
저는 이재명이가 대통령 되면은 절대 안 됩니다.
네가 밀어라, 네가 밀어라.
그러니까 김문수를 대통령이 만들어야 되죠. 통합이 안 되고 있는 거 알고 있죠?
너도 안 되잖아, 너도.
그런데 이 주 지나니까 제가 요즘 돌아다니 보니까 이제 그런 거 다 잊고 이재명이 말은 절대 안 되겠다.
너도 안 되면서 뭘 그래.
선거운동하기 위해서 연구를 많이 했어요. 이 양반이 일대기에 대해서, 일생에 대해서 공부를 많이 했는데 소통하고 국민들의 아픔을 공감하는 능력이 뛰어나다.
뭔 연구를 해, 이건. 우, 우. 너나 잘해. 너나 잘해, 너나.
우리 김문수 후보 연설하다가 근데 이재명 기억나는 거 있습니까?
아유, 너무 길어.
성, 있죠.
그만해요.
성남시장 시절에 대장동 백평대 불법 비리 그거 기억나잖아요.
그만해, 이제 들어가.
저 윤핵관인 거 자랑스러워하는 사람입니다.